다 아시듯 나라를 일본에 빼앗긴 조선 마지막 왕은 고종입니다. 고종은 대원군의 둘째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12살에 왕이 되지만 대원군이 이 어린 고종 뒤에서 섭정을 하면서 쇄국 정책을 펴죠. 이 쇄국 정책으로 개화가 늦어져가지고 조선은 뒤떨어진 나라가 됐습니다만, 대원군이 나라 문을 걸어 잠근 것은 당시 러시아가 조선을 노리고 미국 장사꾼 배가 대동강을 타고 평양에 들어와가지고 약탈해가고 프랑스 배가 들어와가지고 대원군의 아버지 묘를 도굴하려 했기 때문에 대원군은 이 외세를 막기 위해서 쇄국 정책을 편 겁니다. 이에 반해서 서구 강대국들 식민지였던 일본은 그 강대국들로부터 독립을 하려고 전략적으로 똑똑한 젊은이들을 뽑아서 선진국에 보내 과학과 기술을 배우게 했습니다. 너는 비행기 만드는 기술을 배워라. 너는 대포 만드는 기술을 배워라. 그룹 그룹. 이들은 독립을 위해서 죽고 살기로 선진 기술을 배워왔습니다. 군함을 만드는데 엔진에 들어가는 그 고강도 철을 만드는 연금술을 배우기 위해서 쇳물이 펄펄 끓는 시뻘건 용광로에 손가락을 담가가지고 온도를 알아내는 등 열심히 선진 기술을 배우고 군함과 비행기 설계도를 훔쳐가지고 돌아와서 일본은 요술처럼 근대화를 이루게 됩니다. 조선을 침탈한 이토 히로부미입니다. 이자가 영국, 미국 그 선진 헌법을 베껴가지고 일본 근대 헌법을 만들어서 일본 초대 총리, 첫 번째 총리가 됩니다. 일본을 강대국들로부터 지키고 현대화시키려던 이놈에게 자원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토는 조선의 눈독을 들이고 조선을 잡아먹으려는 계획을 짭니다. 그 선조들이 군사력만으로 조선을 침공했다가 이순신 장군 때문에 막혀가지고 모두 실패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토는 다른 나라의 눈도 피할 겸 무력 침공이 아니라 조선이 자발적으로 일본과 합병을 원하는 것처럼 아주 교활한 계획을 짭니다. 지금 북괴 놈들이 그 남북 뭐 고려 연방제 뭐 이때의 수작 같은 거예요. 이토는 우선 대마도에 조선 기와집을 짓고 해외 유학파 청년들을 뽑아서 조선말을 하면서 조선 음식을 먹는 조선인 생활을 하게 하는 엄격한 규율로 일본 전통 첩자 닌자 훈련을 시킵니다. 닌자라고 아시죠? 아주 흉한 놈들이에요. 사람 얼굴 가죽을 벗겨서 가면을 쓰고 요상한 무기를 들고 남의 집 대들보를 타고 다니는 일본 그 전통 첩자 닌자들 말입니다. 너희는 서구 열강 속박 속에 있는 조국을 해방시킬 독립군이다. 눈물로 정신교육을 시키면서 겐요사라는 일본 구국열사 독립군 단체를 만듭니다. 이를테면 북계 대남공작부와 같은 조직입니다. 원래 그 조선을 정복해야 일본이 산다는 정한론을 주장한 놈은 이토의 스승 요시다 쇼인이라는 놈입니다. 일본 극우의 뿌리죠. 이 요시다의 사상은 그때부터 지금 아베 수상까지 전통적으로 일본 수상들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서운 놈들이죠. 걔들 그 저 신사 있죠. 그거 다 그 전통을 계승한 짓거리들이에요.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 이승만이 숨 넘어가는 순간까지 일본을 경계한 것도 이놈들 정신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때 이놈들이 세운 학교가 지금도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 딸내미 다혜씨도 이 극우학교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아니 죽창을 들자고 뭐 일본은 뭐 어쩌다고 그러던 사람이 지 딸내미는 일본 극우 학교를 보냈어요. 지금 북계가 민족끼리 통일을 뇌까리듯이 이 단체는 서구 열강으로부터 동아시아를 지킨다는 대동아 공용주의를 명분으로 했습니다. 차후 이놈들은 조선 벼슬아치들을 포섭해가지고 송병준이를 앞잡이로 수십만 조선인이 가입하는 일진회 들어보셨죠? 일진회를 만들어가지고 이들로부터 한일 합방을 원하게 만듭니다. 지금 우리나라 교육, 노동, 문화, 정치 침투한 주사파 놈들과 똑같은 것들이죠. 이토가 이 같은 조선 침탈 준비를 하는 동안에 조선에서는 21살이 된 고종이 대원군에 이어서 정치를 시작하게 되는데, 고종이 정치를 시작하자 왕비의 친족 민가 일파가 대원군 세력을 적폐라 그러면서 청산을 시작해서 조선 팔도의 대원군파 대감들이 망나니 칼에 모가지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진보파 보수파 편을 갈라가지고 전 정권을 무조건 적폐, 부정한 친일파로 몰아 감옥에 쳐넣는 지금이나 그때나 우리들 하는 짓거리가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적폐청산 피바람이 불 때 분남이라는 4살 먹은 여자아이의 아비도 대원군 적폐로 참수형을 당하고 그 아내는 이 어린 딸을 안고 민씨 대감집 노비로 잡혀가가지고 그 집 종놈들에게 강간을 당하고 장님이 됩니다. 얼마나 분했으면 장님이 되었겠습니까? 그녀가 장님이 되자 장대비가 억수로 쏟아지는 날 그녀는 어린 분남이를 안고 대감집에서 쫓겨나서 문정걸식을 하게 되는데, 이 어린 분남은 거지들에게 강간당하는 어미를 보면서 자랍니다. 이 여자아이가 커서 일본의 마지막 여자 닌자, 조선 여자로서 가장 조선을 증오한 국모를 시해하는데 앞잡이를 하는 그 영화로도 많이 만들어졌죠. 흑치마 요화 배정자가 됩니다. 이렇게 조선은 적폐청산 당파 싸움을 벌이는데 이토 히로부미에게 훈련된 닌자들, 우리는 이들을 낭인이라고 그러죠. 떠돌이 칼제비로 아는데 그게 아니라 얘들은 전부 해외 유학파 엘리트로 철저히 훈련받은 놈들입니다. 이놈들이 조선 팔도 구석구석 쑤시고 다니면서 민심을 잃고 각 고을의 대감들을 매수하고 어디에 금이 많이 나고 어디에 쌀이 많이 나고 어디에 콩이 많이 나고 자원과 지리를 정탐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경기도 광주 어느 마을에서요. 광주 양반 채통만 지키느라고 무력한 아버지 대신 굶어 죽어가는 동생을 위해서 쌀을 훔치다가 들켜서 몰매를 맞는 소년이 있는데, 이 소년이 후일 을사오적 매국노 이완용이 됩니다. 이듬해 조선 정탐을 마무리한 이토는 본격적으로 조선 침탈을 개시하고 이승만, 김구가 태어납니다.